사람의 인내심에 정해진 총량이 있다는 거 알고 계신가요? 사람의 인내심은 휴대폰 배터리처럼 하루에 쓸 수 있는 양이 정해져 있다고 합니다. 그래서 이 인내심이 다 바닥이 나면 그 사람의 본성이 드러난다고 해요. 집 같은 공간에서는 인내심이 덜 쓰이지만 집 바깥으로 나가는 순간부터, 그때부터는 인내심이 조금씩 조금씩 쓰이게 된다고 합니다. 예를 들어 출근길에 지옥철, 그리고 출근을 해서 딱히 저 인간 보기 싫은데 인사해야 돼. 그럴 때도 인내심은 조금씩 쓰인다는 거죠. 이렇게 하루의 인내심을 일과 시간에 다 쓰고 난 다음에 집에 돌아갈 때 우리 표정이 어떻게 되나요? 녹초가 된 표정. 힘들어. 이런 표정으로 집에 가죠. 저도 어렸을 때 많이 봤어요. 퇴근하신 아버지가 집에 딱 들어오면 아빠 왔다 이랬으면 참 좋겠는데 항상 아, 좀 웃으면서 들어오시면 안 되나? 이런 좀 서운한 생각도 많이 하긴 했었는데 저도 나이를 먹고 또 공부하다 보니까 알게 되더라고요. 아버지가 일부러 그런 게 아니라 인내심을 회사 가서 다 쓰고 오셨으니 집에서 활짝 웃을 힘, 그 힘도 없게 된 거죠. 그래서 현명한 사람들은 자신의 인내심의 총량도 알고 이 인내심을 효과적으로 관리를 한다고 합니다. 예를 들면 쓸데없이 화를 안 낸다고 해요. 대표적으로 운전할 때 그럴 거예요. 운전할 때 갑자기 앞차가 막 이렇게 끼어들어, 아니면 급정거를 해. 내 상식으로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운전을 막 해. 그럼 속에서 뭔가 이렇게 올라오면서 입에는 야, 이 씨밤바야 막 이렇게 나오잖아요. 그렇게 화를 빵 터뜨리게 되는데 이 분노도 에너지를 많이 쓰는 일입니다. 물론 화를 내면 안 된다는 말은 아니에요. 화를 낼 때는 내야 합니다. 다만 차 안에서 화가 난다고 욕을 해봐야 그 욕은 내가 듣죠. 상대방은 듣지 못합니다. 그리고 상황이 해결되지도 않고요. 공연히 내 에너지만 쏟아버리고 마는 일이죠. 그렇게 관리를 해야 내가 정말 사랑을 담아 표현을 할 그 순간에 따뜻한 표정과 말이 나간다고 해요. 반대로 뒤집어 보면 바깥에서 정말 녹초가 된 사람한테 왜 표정이 그렇게 똥 씹은 얼굴이냐라고 지적을 해봐야 그것 역시 서로 간의 감정 낭비, 에너지 낭비 밖에 될 수 없습니다. 그래서 서로 간에 조금 더 노력할 필요도 있겠죠. 흥미로운 사실은 이 인내심 배터리는 한창 혈기 왕성할 때 배터리가 가장 크다고 합니다. 어릴 때하고 노인일 때는 이 배터리가 좀 작고요. 이 인내심도 체력에 따라 달라지기 때문에 내가 평소에 운동을 열심히 하고 나의 자기관리를 충분히 하다 보면 이 인내심도 잘 유지가 될 수 있어요. 혹은 늘 수도 있겠죠. 다정한 모습, 따뜻한 모습이란 게 마른 바닥에서 나오는 게 아니에요.